지금까지 시술을 많이 받아봤는데 효과가 미비했다 하시는 분들은 관심 가져보셔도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청담안즈피부과 권영신 원장입니다. 피부과에서 레이저 리프팅 시술 받고 효과 없거나 미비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리프팅 시술은 비용도 큰데 많이 속상하셨죠. 얼굴은 계속해서 무너져 내리는 기분인데 병원을 옮겨서 시술을 받아봐도 또 큰 돈을 써도 효과를 잘 모르겠고 정말 마음이 속상하셨을 거예요. 효과가 없더라도 왜인지 이유나 좀 알고 싶은 분들께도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보통 효과가 잘 없다고 느끼시는 분들 보면 시술을 처음 받으시는 분보다는 이것저것 많이 해보신 분들이 더 많아요. 특히 피부과적 시술뿐만 아니라 성형외과적 시술을 받으신 분들의 비율이 더 많은데요. 시술을 많이 받게 되면 손상이 하나하나 누적이 되고 조직이 단단해지고 무거워지는 쪽으로 변형이 됩니다. 무거운 조직을 리프팅 시키려고 하니 효과가 떨어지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겠죠? 그렇다면 일단 변형된 조직을 부드럽게 풀어줘야겠죠. 이때 사용하는 장비가 fascia 리프팅이라고 부르는 레비나스입니다. 이 레비나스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린 바 있는데요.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체외 충격파를 피부 안쪽으로 쏴서 변형된 조직을 복원시키는 원리입니다. 침대 매트리스에 오래 누워있으면 그 자리가 푹 눌리게 되잖아요. 우리 얼굴도 똑같습니다. 시술 자극뿐 아니라 노화 자체도 변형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레비나스의 체외 충격파를 통해 변형된 조직을 부드럽게 만들어준 뒤에 티타늄 레이저로 지방층은 tightening 시키고 유지인대도 강화시켜줍니다. 마무리로 울세라로 늘어진 조직을 근막 쪽으로 붙여주면서 지방층의 격막을 조여주어 한 번 더 tightening 시킵니다. 이렇게 세 가지의 방식을 모두 사용한 것이 안즈의 근본 리프팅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울세라, 티타늄, 써마지 순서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근본 리프팅에서도 시술 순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레비나스를 티타늄 이후에 하게 되면 열심히 티타늄이 tightening 시켜준 조직을 체외 충격파로 흔들어서 리프팅 효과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시술을 많이 받아봤는데 효과가 미비했다 하시는 분들은 관심 가져보셔도 좋겠습니다. 요약하면 레비나스로 변형된 조직을 풀어주고 티타늄과 울세라의 시너지를 이용한 리프팅이 안즈 근본 리프팅이다. 그동안 리프팅 시술의 효과가 미비했다면 기대해보셔도 좋다 입니다. 울세라, 티타늄 모두 안즈는 몇 년 전부터 사용해왔던 장비이고 학회 강의도 할 정도로 높은 수준의 시술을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울쎄라는 최신 트렌드에 맞춰 근막과 지방층 모두를 타겟으로 하는 dual depth 테크닉으로 시술해드리고 있고요. 제대로 된 층에 전달하기 위해서 한 샷 한 샷 모니터를 정말 뚫어져라 보면서 시술하고 있습니다. 티타늄도 구십 킬로줄 정도로 충분하게 열 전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안즈피부과는 이렇게 한 가지 장비만 고집하지 않고 다양한 장비의 시너지 효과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시너지를 가지는 장비를 발굴해서 시술 만족도를 높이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